모르겠어요. 아마 20원 아니면 50원 정도. 아, 20원 엄청 사네. 아니다. 100원? 아니야. 200원 정도. <laughs> 죄송합니다. 200원 정도입니다. 200원 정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볼리비아를 사랑하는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볼리비아 타리하라는 곳에 있는 가장 큰 시장에 와서 생활 풍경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가봅시다. Vamos! 지금 목사님 부부랑 같이 시장으로 가는 길에 있는데요. 사실 아침이라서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서 말도 또박또박 하게 되니까 좀 염려합니다. 시장을 스페인어로 mercado라고 합니다. 그래서 mercado로 가는데 보십시오. 우리 목사님 부부 이렇게 항상 이렇게 손을 잡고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여기 볼리비아에 와서 시장에 갔을 때는 깜짝 놀랐습니다. 완전히 전통적인 시장. 물론 한국에도 시장은 있긴 한데, 그런데 역시 다른 나라의 시장에 가면은 다른 나라의 그 나라만의 색깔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그 전통 의상을 입은 그 여성이라든가 아침부터 열심히 일하고 있는 젊은이다, 나라의 특징, 분위기를 맡아볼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여기 타리하의 버스에 탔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이게 버스 안에서는 음악 소리가 잘 들리는데 평소에 버스에 탈 때는 전통적인 음악, 조금 옛날에 유행했던 음악들이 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들리시나요? 버스에 관해서 제가 설명드리자면 옛날에 일본에서 쓰던 차, 버스를 어떤 쓰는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는 이제 안 보게 되었던 그러한 버스, 그러한 차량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스는 엄청 쌉니다. 2 boliviano 탈 수 있는데 2 boliviano가 어느 정도라고 하면 대략 50원, 아, 500원, 죄송합니다. 50원 아니라 500원 정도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장으로 갔다 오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있는 곳은 볼리비아 타리하 안에서도 가장 큰 캄페시노라는 시장인데요. 여러 가지 생활용품이나 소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1월 중순에 들어갔는데요. 이 시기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과일이나 맛있는 것들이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딸기랑 라즈베리, 체리. Buenas tardes. 이거는 아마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과일인 것 같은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사보땡의 가시를 다 빼고 과일입니다. <laughs> 다른 표현이 없네요. 원래 여기에 가시가 있었는데 이걸 다 빼고 먹는 것 같습니다.
이제 껍질이 타놓는 게 있네요. 이걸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 아, una puede comprar esto? Extranjero, sí. <laughs> No China. 아, soy de Japón. 사보땡 과일을 하나 샀어요. 이미 껍질이 타 있는 상태로. 어떤 맛인지 궁금하네요. 시식해 보겠습니다. 뭔가 과일이라기보다 뭐랄까요? Cucumber 같은 맛이 나네요. 아, 오이다. 오이 같은 되게 신기한 맛. 재밌어요. 안에 씨앗이 많이 있어요. 섬길 수밖에 없을 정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laughs> 다 먹겠습니다. 아, 섬겨도 아니에요. 삼겨도. 예. 약간 달콤한 오이 같은 맛이네요. 사보땡 과일을 만져봤는데 작은 가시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조금 손이 많이 아파졌네. 이따가 손 씻어야겠다. 재밌는 과일도 더 있네요. 뭔가 와, 진짜 재밌다. ¿Cómo llama esto?
Chirimoya.
치리모야. 이거는 치리모야라고 하는 과일인데요. 저도 처음으로 봅니다. 이미 껍질이 타 있는 상태에서 볼 수 있네요. 그러니까 원피스에 나오는 악마의 열매같이 생겼네요. 특수 능력을 가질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만 하고 시식해 보겠습니다. 안에는 이런 느낌이에요. 혹시 보이시나요? 그러면 먹겠습니다. Un, dos, tres. 와, 이것도 신기한 맛이다. 약간 바나나 맛에 좀 가까운 맛이네요. 조금만 싱겁게 만든 맛인 거야. 그래도 맛있어요. 생각보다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아까 사보땡 열매를 만져봤는데 거기에 그 작은 가시가 아직 남아 있었던가 봐요. 많이 아파요. 네, 여러분, 이렇게 큰 수박 하나가 무려 5,000원으로 살 수 있어요. 5,000원. 반으로는 2,500원 정도로 살 수 있습니다. 대박이지 않아요? 역시 볼리비아는 과일 천국입니다. 여기에 무궁화 열매 있네요. 작지만 사실 한국이나 일본에 있었을 때도 무궁화 열매는 먹어본 적이 있는데 되게 맛있었어요. 역시 이 시기가 되면 거의 과일 코너로 가득 차서 시장다운 모습이 드러나네요. 이거는 볼리비아 전통 음식 후민타입니다. 옥수수로, 여기 옥수수 있는데 옥수수로 만들어진 전통 음식이에요. 여기는 고기 코너입니다. 이거 다 고기입니다. 고기도 팔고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마 일본이나 한국에서는 잘 안 보는 그러한 야채 같은 것도 있을 수도 있어서 한번 야채 코너 가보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토마토. Hola. <laughs> Tomate? 스페인어 tomate라고 하는데요. 토마토입니다. 사이즈는 일본이나 한국에 비하면 조금 큽니다. 얼굴의 반 정도의 사이즈. 이것도 커요. <laughs> Gracias.
볼리비아 사람들이 되게 상냥해서 말을 꺼내면 다 반갑게 인사해줘요. 그래서 저도 올라라고 하면은 미소를 치시면서 대답해 주십니다. <laughs> Buenas tardes. 그것도 엄청 크죠? 얼굴의 반 정도의 사이즈 있어요. 네, un boliviano. 이 정도의 사이즈로 un boliviano, 1 boliviano. 한국 원으로 따지면 아마 1 boliviano 20원 정도? 모르겠어요. 아마 20원 아니면 50원 정도. 아, 50, 20원 엄청 사네. 아니다. 100원? 아니야. 200원 정도. <laughs> 죄송합니다. 200원 정도입니다. 200원 정도. 여기 볼리비아의 매력으로서는 시장에 가면 되도록 싸게 살 수 있어요. 아, una bolsito 10. 아, 이때인데. 이것도 200원 정도로 먹을 수 있습니다. 아마 200원보다도 조금은 싸게 살 수 있네요. 진짜 좋죠. 여기는 빵 코너입니다. 이렇게 빵, 엄청 큰 빵 보시죠? 이거 빵 위에 치즈가 ¿Cuántos cuesta esto? 아, 5 bolivianos. 이거는 하나에 1,000원 정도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이만큼의 크기로 1,000원입니다. 여기에는 치킨 팔고 있어요. ¿Cuántos vale esto? 지금 치킨 하나 얼마요? 라고 물어봤는데 하나 3,000원 정도로 살 수 있어요. 전에 한번 그 아시안 마켓에서 제가 그 라면 하나 사봤는데 <laughs> 거기서는 컵라면 하나가 20 boliviano, 그래서 5,000원 정도였으니까 새우탕 30 boliviano 엄청 비싸네요. 깜짝 놀랐다. 치킨이 더 싸네요. <laughs> 조금 마음이 아프다. <laughs> 대체 이렇게 쭉 알아보았는데요. 볼리비아에서는 가톨릭이 엄청 많은데 종교적으로는 가톨릭의 holiday, 약간 추석 같은 그런 날이 있어요. 그럴 때는 엄청 빵을 만들어서 조상님들을 모시고 빵을 다 같이 먹는 그런 습관이, 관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가면 빵집이 엄청 많아요. 빵 코너가. 맛있겠다. 아, 여기 보이는 거는 길거리 음식이에요. Hola. 이거는 돼지고기예요. 이거는 소고기, 쇠고기. Chicharrón chancharoya라는 음식입니다. 어느 쪽이 먹고 싶어요? <laughs> Chicharrón 하나 por favor. 네. Gracias. <laughs> 네, 그 다음에 hasta luego. 네, chicharrón라는 음식을 하나 샀어요. 이거 돼지고기 요리고, 저도 길거리 음식 몇 번이나 사서 먹고 있으니까 아마 먹어도 <laughs> 문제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아, hola. <laughs> 여기 볼리비아에서도 어떤 곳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좀 가격이 바뀌어요. 시장 같은 곳에 오면은 웬만한 곳들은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시장 탐방은 이 정도로 끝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볼리비아라는 나라가 어디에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중남미의 가운데에 있어요. 그런데 중남미 안에서도 조금만 가난한 나라 알려져 있고 좀 빈부의 격차가 조금 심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엄청 착해서 전도하고 있을 때도 말을 꺼내면 금방 마음을 열어주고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진짜 볼리비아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네, 집에 가서 나중에 먹겠습니다. 오늘의 브이로그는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차오. 목사님께서 포도를 주셨습니다. Papa dulce, ¿no ves? Eso 고구마입니다.